예, 안녕하십니까. 푸른 하늘입니다. 이만희 총회장이 평화의 궁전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었지요. 이 기자회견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목하여 사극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이만희 총회장님. 어제 기자회견에서 이만희 총회장은 뜬금없이 태조왕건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 기자회견에 참석한 기자들과 신천지를 잘 모르는 사람은 왜 갑자기 이만희 총회장이 태조왕건을 언급했는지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이만희 총회장이 쓴 모든 책자와 영상들을 두루 살펴본 저로서는 이 기자회견이 철저히 신천지 신도들을 위한 기자회견이었다라는 것을 금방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은 사극을 많이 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극을 보면서 자신을 마치 사극에 등장하는 왕처럼 감정이입을 시켜서 자신을 등쳐먹는 간신들을 쳐내는 방법뿐만 아니라 돈줄이 되는 신천지 신도들의 숨통을 어떻게 쬐며 더 나아가 여자를 후리는 방법들을 학습하기 위해서 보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이만희 총회장에게는 사극이 교과서이면서 동시에 참고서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이번 기자회견도 그동안 보아왔던 사극이 유감없이 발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은 먼저 용서를 구한다라는 빌미로 큰 절을 두 번이나 하는 퍼포먼스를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왕건의 이야기를 꺼내며 왕건의 병사들이 병을 앓아 죽어가고 있을 때 적군들은 그 병이 낫고 있다는 사실을 왕건이 알고 적장에 가서 무릎을 꿇는다는 이야기를 기자회견에서 합니다. 이만희 총회장의 진면목을 모르는 기자들과 사람들은 이 사극 이야기가 이해가 안 되지만 이만희 총회장이 개떡같이 이야기를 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게 신천지 신도들입니다. 다시 말해 이만희 총회장은 은유법으로 왕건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신천지 신도들은 내 말을 잘 들으시오라는 그런 천명을 한 것입니다. 즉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궁지에 몰린 이만희 총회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신천지 신도들에게는 감동을 주면서 내부 단속을 한 것이고, 동시에 국민들에게는 용서를 구하는 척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속셈이지요. 물론 불황무식한 이만희 총회장이 은유법이 뭔지 모르지만 오래 살면서 활용한 법은 알고 있겠지요.
이만희 총회장의 속셈을 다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왕건, 그러니까 이 왕건 비유를 들었던 게 이만희 자신이 왕건과 지금 같은 처지다, 이 얘기를 하려는 거였어요. 왕건의 병사, 신천지 신도들이 병, 코로나19 바이러스 등을 앓아 죽어가고 있을 때 적군들, 대통령, 지자체장, 기성교회 목사 혹은 국민들은 그 병이 낫고 있다라는 사실을 왕건이 알고 적장에게 가서 무릎을 꿇는다는, 큰절을 한다라는 그런 기자회견 내용은 이만희 총회장의 설교를 늘상 들어오던 신천지 신도들의 가슴에는 피눈물이 흐르도록 각인을 시키고, 종교 지도자는 아버지와 같은 존재이며 신도들은 자식과 같은 사이라는 표현을 극적으로 활용하여 아버지와 같은 존재인 이만희 총회장이 성경도 모르는 무지한 국민들과 세상 권력자들에게 왕건처럼 적장에게 무릎을 꿇듯이 치욕스럽게 큰절을 두 번이나 했다. 이것은 천민인 신천지 신도들 너희들을 위한 것이니 이번 코로나19 사태가 끝날 때까지 신천지를 탈퇴하거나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선포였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기자회견은 철저히 계산된 이만희 총회장의 신천지 신도 단속과 결속력을 목적으로 한 국민을 기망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만희는 종교 사기꾼입니다. 뼛속까지 종교 사기꾼입니다. 대한민국의 안녕과 국민들의 건강과 안위는 별로 개의치 않을 인간이며 자신에게 굽신거리며 왕같이 떠받들어주고 헌금을 바치는 신천지 신도들과 그 헌금을 모으는 데 이용할 수 있는 신천지 조직만이 오로지 이만희 총회장의 관심사입니다. 지난 10여 년간 제가 살펴보고 관찰하고 살펴본 이만희 총회장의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부 신천지와 이만희를 잘 모르는 분들이 강제 진압이나 공권력을 투입하면 신천지가 더 음지로 숨어서 코로나19를 막고 차단하는 데 더 힘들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는 정말로 종교 사기꾼 이만희와 신천지의 특성을 몰라도 한참 모르는 소리입니다. 신천지는 처음부터 거짓말과 종교 사기 행각으로 지금까지 유지되고 확장되었던 집단입니다. 공권력을 투입하지 않으면 가소로운 듯이 세상 사람들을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거짓말과 노략질을 할 집단입니다. 이만희와 신천지는 선량한 사람들이 베푸는 사랑, 자비, 인애, 관용 등은 오로지 자신들의 포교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할 뿐이며 거짓말과 선량한 사람을 기만하는 기질은 몸에 완전히 배어 있어서 쉬 고쳐지지 않는 인간들입니다. 따라서 공권력이나 강제 진압을 하면 더 음지로 숨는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것이며, 오히려 공권력이나 강제 진압을 하지 않을 경우 더 큰 사회적 문제가 될 수 있는 심각한 비밀 사교 집단입니다. 사법당국은 즉각 이만희와 그 일당의 재산을 압수수색함과 동시에 구속수사하고 신천지 신학원을 학원법 위반으로 폐쇄를 시킴과 동시에 법의 철퇴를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예, 여기까지고요. 이제 제가 유튜브를 푸른하늘 2로 했다가 신천지에서 또 제 유튜브를 폭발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신천지 2가 아니고 신천지 푸른하늘 2가 아니고 신천지 그냥 푸른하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잠겨 있었던 신천지 푸른하늘 1과 신천지 푸른하늘 2 모두 이제 개방을 했습니다. 자료들이 필요하시고 글을 좀 읽어보실, 신천지 관련되어서 읽어보실 필요성이 있으신 분들은 블로그 두 군데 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